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처음 깔면은 이제 이렇게 하얗게 뜨는데 설정을 조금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킨색을 바꾼다든지. 자, 에프 십이 키를 누르면 설정창이 나와요. 자, 여기 보시면 Edit 옵션에서 자, Shape Line을 감출 수가 있고 보게, 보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한 번씩 눌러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Shape Line을 잠시 닫아놓고 쓰는 버릇이 있어요. 자, 그리고 하나 또 바꿔야 되는 게 Use Background Color. 자, 바탕화면이 회색보다는 초록색이 눈에 보기가 편해요. 여러분들 그 의사 가운 보시면은 초록색인 게 이게 장시간 사용할 때 눈의 피로도가 덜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바닥색을 초록색으로 바꿀게요. 자, 이거 바꾼 다음에 이티씨로 넘어가서 윈도우로 설정이 돼 있을 텐데 커스텀으로 바꿀게요. 자, 그러면 스킨색이 어둡게 변하죠. 자, 여러분이 쓰시기 편하게 바꾸시면 됩니다.